선비사라고 하는 이 사자는 자격증, 특히 전문 자격증이 있는 기술자한테 쓰는데 대표적인 게 변호사입니다. 변호사를 스승사로 쓸 것 같지만 개인 자격증이 필요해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비사를 쓴다고 해요. 회계사, 세무사, 영양사, 강사 할 때를 쓰는데요. 이 강사는 한자가 스승사를 쓸 때도 있고 선비사를 쓸 때가 있는데 굳이 구분하자면 학교에서 근무하는 어떤 교육단체에서 강의할 때는 스승사를 쓰고요. 기업체에서 그냥 강의만 하는 사람들은 선비사를 쓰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좀 두 가지 한자를 다 쓴다는 거. 간호조무사, 아까 간호사 할 때는 뭔가를 의사처럼 대접하면서 사라고 붙이는데 간호조무사는 자격증으로 약간 이렇게 좀 바꿔서 쓴다고 해서 <laughs> 선비사를 씁니다. 똑같은 간호 업무인데요. 간호조무사는 자격증으로 전문 기술자로 좀 보는 경향성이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간호조무사는 선비사를 씁니다. 참 이런 경우가 혼동되는 거죠. 간호사는 스승사 쓰고 <laughs> 간호조무사는 선비사를 쓰는데 굳이 구분하는 어떤 기준을 세우자면 전문적인 자격증이냐 아니면 뭔가 제자를 양성하는 그런 스승 역할을 하는 것이냐라고 해서 구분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지요.